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은혜를 찬송하고 삶으로 예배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같은 본문을 가지고 세 번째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들이 다 이어지고 있어요. 먼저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창세전에 선택받고 사랑받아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게 하신 복과 예정, 미리 결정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 복, 이 모든 복을 누리는 이유가 오늘 본문 6절에 보니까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예정하시고 양자로 삼아 주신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그 영광스러운 축복을 찬송, 칭찬하게 하려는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구체적으로는 6절 전반부에 보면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거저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축복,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예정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이 복을 주신 이유는 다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요 거저 주셨어요. 아무런 조건 없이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를 돌아보면 선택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요. 먼저 성경의 인물들로 한번 살펴볼까요? 아브라함이 선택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선택받았나요? 전 그렇지 않다고 봐요. 아브라함도 자기 아내를 누이라 속이며 자기 살겠다고 아내를 팔아먹었던 인물입니다.
모세는 자기 성질난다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돌판을 땅에 던져 박살내버린 다혈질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요, 강간 및 살해를 저지른 범죄자였습니다. 성경의 인물만 봐도 흠 많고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 태반입니다. 그런데 그들뿐만 아니죠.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그들 못지않은 부족함과 죄인으로 낙인되기에 충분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도 선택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것, 또 그 사랑을 거저주시며 누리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요, 그런 사랑을 거저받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인물들만 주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큰 사랑을 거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큰 사랑을 주신 후에, 그것들을 알게 하신 후에 한 가지 가장 최소한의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칭찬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신 그 일들을 칭찬하고 높이고 감사하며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위대한 사랑을 주셨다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최소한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받은 사랑에 비하면 그 사랑을 받았다고 감사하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성경에 문둥병을 고침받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 문둥병을 고침받은 사람에게 이제 고침받았으니까 일반 종합병원에서 진찰하고 수술하면 이 정도 돈을 받으니까 네가 나에게 이 정도 돈을 줘. 예수님이 그렇게 요구하시지 않으시죠? 한 가지 요구했던 게 있었어요. 10명의 문둥병들이 고침받았는데 왜 나에게 온 사람은 한 명뿐이냐? 이 위대한 일들을 감사하는 사람은 왜 한 명뿐이냐라는 것들을 이야기하셨죠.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요구예요. 나에게 그렇게 큰 사랑을 거저 주셨는데 그것을 찬송하고 칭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 이것은 너무 작은 최소한의 일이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가끔 부모님이 해주신 것을 감사할 때가 있어요. 크면 클수록 그 감사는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작을 때 아주 작은 것만 해줘도 너무 크게 감사할 때가 있는데, 우리 아이들 처음 핸드폰을 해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제 아이들도 위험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핸드폰을 해줘야 되겠다. 아내와 상의를 하고 애들에게 선포를 했어요. 이번 크리스마스 때 아빠가 핸드폰을 선물로 해주겠다. 아이들의 얼굴이요, 얼마나 행복하게 변하는지 환하게 웃는 예슬이와 <laughs> 예권이의 얼굴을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이 뭐냐면 아빠 최고. 아빠 최고라는 말을 그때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갖고 싶은 것 하나 손에 쥐어둬도 그렇게 행복할 때가 있어요. 그것을 두고두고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냥 구원만 주신 게 아니라 삶의 모든 자리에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죄가 있어도 다 해결해 주시마 약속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자신의 죽음과 바꿀 만큼, 생명으로 대신할 만큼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한 가지예요. 우리 하나님 최고. 당신이 정말 나에게 최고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이 위대한 일을 찬양하고 만민 중에 알리는 것, 이것은 은혜 받은 자가 해야 할 마땅한 최소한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입술로 감사하기만 하면 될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고마워요. 지나가듯 그렇게 이야기만 하면 되는 것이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입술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예의를 갖추고 형식을 갖추어 찬양하라는 의미예요. 그것이 뭘까요? 곧 예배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칭찬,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일들에 대한 감사, 은혜에 대한 고백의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모여 함께 저와 여러분처럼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격을 갖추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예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하고 흠없이 살아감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답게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식 속에서 드려야 될 예배가 있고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처럼 모여 예배할 때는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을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예배의 시간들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어내느냐가 아니라 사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들을 칭찬하고 높여드려야 되느냐, 이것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위로받는 시간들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늘 예배의 자리에 와서 위로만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 제 삶 너무 힘들어요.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요. 늘 고통스러운 일들만 나열하다가 돌아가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아니라, 내 어려움들을 해결받기 위해서 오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아니라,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선포하고 이제 새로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일하시고 앞으로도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많은 일들을 묵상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삶의 예배라고 그랬죠. 삶의 예배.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릴 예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돼서 부모님의 가르침이 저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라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다면 그 부모님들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부모가 칭찬받게 하기 위해서 자녀가 열심히 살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서 최선을 다해 베풀고 섬기고 내 자아를 죽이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삶이 없는 예배, 거룩이 빠진 성도, 그렇다면 그건 그냥 무리일 뿐이에요. 성도라는 이름의 뜻은 거룩한 무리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부여된 이름이 성도인데 거룩한 무리들이라는 뜻인데 이 성도에서 거룩함이 빠져버리면 그냥 무리들인 거예요. 모여있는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거룩한 삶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삶인 줄 믿습니다. 삶에 거룩을 향한 열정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마침내 우리에게 임하지만 삶에 거룩을 향한 열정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징계만 기다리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레위기를 통독하다 보니까 26절에 이르러서 이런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거룩한 삶을 따라 살아가면 철 따라 비를 주시고 평화도 주시고 원수들도 내어 쫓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언약을 다 이행해 주심으로 레위기 26장 12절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행할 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낼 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어서 반대로 청종하지 않으면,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 놀라운 재앙과 폐병과 열병과 대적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고 수고가 헛되고 들짐승의 공격을 받고 염병으로 성읍이 공격당하고 여러 민족들 중에서 흩어버릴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거룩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택과 사랑, 자녀로서의 권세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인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삶은 선택이냐? 아니에요. 필수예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조금 희생하고 조금 헌신하고 조금 우리가 바보같이 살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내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원의 길로 이르게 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되는 사람은 삶의 예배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사람이고, 모든 것을 점점 잃어버린 사람은 삶의 예배가 조금씩 무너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레위기 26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그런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 그곳에서 제단을 쌓으라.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기적들 우리가 기대하면서 이 예배단을 날마다 쌓는 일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저 하나님을 믿고 싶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안디옥 교회와 같은, 또 바나바와 같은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난 원래 성품이 이래서 안 바뀌어. 하나님은 이 모습 이대로 다 사랑하실 거야. 물론 그 모습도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바뀌면 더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우리의 모습에서 멈추시면 안 돼요. 계속 그 거룩을 향하여서, 더 큰 믿음을 향하여서, 신실한 삶을 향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집 아줌마가 나한테 그렇게 난리를 치고 그렇게 막 나를 괴롭게 하는데 하나님 저 축복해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축복해야죠. 저 축복합니다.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저 승질머리 부리지 않고 평안하게 살게 해주세요. 그 사람들을 우리가 그렇게 축복한다면 그게 거룩한 삶의 일부일 수 있는 거예요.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내가 소리를 못 질러서 안 지르는 줄 알아? 막 싸우고. 그래서 이긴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우 내 자녀 아우 목소리도 크고 좋아. 그래, 그렇게 이겨내야지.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좀 희생하고 조금 우리가 바보같이 사는 것 같아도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인정하신다면 우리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마침내 그 나에게 화를 내고 그렇게 짜증나게 했던 그 사람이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가고 싶어 라고 얘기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고 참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배, 우리가 드리는 이 온전한 예배 진실하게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삶의 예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온전하게 주님께 예배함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하고 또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